어, 첫 번째 공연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한마디씩 오늘 공연을 하신 분들 한마디씩 들어봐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도 괜찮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저부터요.
아, 오늘 예, 저, 아니 저쪽부터
저부터 하겠습니다. 아, 네.
우리는 아, 아 저부터 해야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오케이, 오케이, 네, 좋아요.
네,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어, 박경찬 역의 배우 홍은기입니다. 네, 저는 어제 이제 첫 공을 하고 오늘 이제 두 공인데 그래서 말을 짧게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열심히 더 무대 위에서 즐겁게 무대할 테니까요. 여러분 앞으로도 많이 많이 즐기러 또 어, 중성미자를 <laughs> 함께 기억해주러 함께 극장에 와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상준입니다. 네, 저도 어제 은기랑 첫 공을 했고 오늘 마지막 첫 공 올라가는 멤버들이랑 끝까지 또 함께 첫 공할 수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았고요. 사실 저는 어제 첫 공 인사를 해서 아까 피디님한테 뭐 저도 해요? 그랬는데 하게 될걸? <laughs> 그러셔가지고 아 근데 뭐 문득 뒤에 커튼콜 나오기 전에 이따가 생각이 하나가 들어가지고 그냥 아, 오늘 어머님이 조부모님을 모시고 오셨거든요. 네. 와! 아 근데 그 이제 조부모님 연세가 있으신데 그 최근에 이렇게 같이 식사하다가 막 문득 그런 얘기를 이렇게 농담 반 진담 반처럼 하셨어요. 아, 내 주변의 친구들은 이제 다 가고 우리만 남았어. 어휴, 되게 이상하네. 근데, 근데 뭔가 그런 작품인 것 같다는 생각이 네, 들어서 지나고 나서는 <laughs> 우와! 우와! 하면 처음이야!
저기 막공이 아닌데
아, 나
첫 공인데
하고 이제 지나버리고 나면 붙잡을 수 없는 것들이 있으니까 네, 너무 앞만 보고 달리는 것을 요구하는 요즘 세상에서 잊지 않고 뒤를 한 번씩 돌아보시고 중요한 것들을 꼭 잡고 가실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공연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친구 역의 오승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이 무대를 정확히 육 년 반 만에 다시 서게 됐는데요. 그래서 정말 긴장도 했고 그보다도 제가 한 달하고 또 열흘 전에 기타라는 거를 처음 배워봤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연습실 들어섰는데 다들 합주를 하고 계시고 이제 저는 이제 E가 뭔지 A가 뭔지 G가 뭔지 이러면서 한 달하고도 열흘 동안 정말 압박감과 스트레스와 막 잘해내고 싶은 어떤 그런 욕심과 그래서 밤낮 설치면서 열심히 연습했는데, 근데 그럴 때마다 저 이제 연출님 어디 계신지 모르겠지만 연출님과 우리 동물원 동료들이 옆에서 할 수 있다, 진짜 할 수 있다 하면서 계속 가르쳐주고 옆에서 응원해준 덕분에 제가 이렇게 무대까지 쓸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다 정말 덕분인 것 같고요. 어, 열심히 잘 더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아무쪼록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앞서 우리 조훈 배우가 얘기해줬던 것처럼, 아, 안녕하세요. <laughs> 김창기입니다. 어, 아까 창기 대사 같네. 예, 저는 창기 역할을 맡은 류제윤이라고 합니다. 아, 아까 조훈 배우가 얘기해줬던 것처럼 오늘로 지금 이 공연을 통해서 이제 저희 세 명까지 모든 배우가 첫 공연을 이제 시작을 다 마쳤어요. 어, 그래서 이제 조금 마음이 놓이는 부분도 있고 앞으로 더 잘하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시작을 잘 올리기까지 많은 분들이 참 고생하셨거든요. 우리 특히 이제 배우분들 진짜 우리 아까 승윤이도 얘기했지만 악기를 각자 하던 사람들이 아니고 처음 해보는 사람, 뭐 그냥 조금만 배우다가 말았던 사람 다 그러다 보니까 연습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 근데 정말 치열하게 열심히 연습하면서 너무 잘 해준 우리 배우들 동료들한테 너무 고생했다, 수고했다 말해주고 싶습니다. 남 모르게 정말 <laughs> 많이 힘들었을 텐데, 아, 나 말게. <laughs> 어, 정말 고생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우리 저기 연출부, 연출님 비롯해서 연출부, 그리고 우리 제작해주신 또 뒤에서 보이지 않게 애써주신 많은 스태프분들, 컴퍼니, 정말 다들 너무 노력해서 저희가 오늘 이 순간 이렇게 공연을 어, 다 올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정말 너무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 공연을 십 년 전에 시작을 했었어요. <laughs> 이천십오 년에 어, 여기 조훈 배우도 같이 했었고요.
가만히 있어. 나이 많아 보이잖아.
근데 이제 십 주년을 맞아서 이 공연을 다시 이렇게 하게 되어서 참, 참 기분이 묘하고 너무 기쁘고 참 그렇습니다. 예. 우리 저 상준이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이렇게 마음을 말랑말랑하게 해주는 그런 극인 것 같아요. 연습하면서도 그랬고 오늘 공연하면서도 그랬고, 어, 공연에 와주신 여러분들도 그랬던 것 같아서 정말 우리는 하나가 된 것 같아서 또 말랑말랑해졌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어, 정말 이 공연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정말 하나가 돼서 정말 이 공간 이 순간에 정말 신나게 놀고 즐기고 뜨겁게 노래하고 함께 박수치고, 예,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내다가 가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앞으로도 많이 와주세요. 고맙습니다.
이게 네, 안녕하세요. 네, 준열 역의 정이운이라고 합니다. 네. 옆에서 형님들이 너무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전 짧게 하겠습니다. 저희 어? 그 얘기할까요? 네? 저희 이제 시작했습니다. 네, 정말 뒤에서 옆에서 앞에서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있고 저희 배우들도 너무 열심히 계속 정진할 테니 오셔서 저희랑 같이 즐거운 시간과 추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동, 다시 동물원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어, 저는 보시다시피 용삼 역할의 조훈입니다. 예, 괜찮습니다. 어, 다들 앞에서 좋은 말씀 해주셨고 여러분들 무더운 날씨에 저희 공연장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어, 맞습니다. 왜 웃죠? 맞습니다. 여자친구 없습니다. 인스타그램 아이디 C H O O N B W O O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쉬우시죠? 네. 아쉬우시죠? 네. 그래서 저희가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는데 했는데 지금 여러분들께서 무대 인사 같은 거 촬영을 많이 하셨잖아요. 이제는 휴대폰을 잠깐, 카메라를 잠깐 집어넣으시고 여러분들 박수와 마음껏 몸짓으로 많이 즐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조금 이제 카메라, 예, 괜찮습니다. 예, 이제.